물론 신고된 행사였다라고 합니다. 그러나 저게 중국의 모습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 여의도의 모습이었고 또 경기도 여주에서 발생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일단 온라인 여론은 들끓고 있습니다. 너무 선을 넘었다라는 의견도 있고 저게 말이 되냐? 충격적이다. 뭐 중국이냐? 이런 의견들이 지금 뒤따르고 있습니다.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반대 의견이 법안에 대한 반대 의견이 9천 건이 지금 넘은 상황입니다. 박원석 의원 어떻게 보셨습니까?
뭐 앞서 봤던 장면들은 당연히 이제 우리로서는 정서적 거부감이 좀 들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, 뭐 예술단을 초청했는데 이제 그런 군복을 입고 진행하는 행사라는 거를 사전에 주최 측에서 좀 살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우선 들고요.
네. 네.
아까 그 법은 뭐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당연히 혐오 표현에 대해서 제재가 필요하고 그것을 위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데 그거를 형사처벌 방식으로 할 거냐, 아니면은 이제 많은 다른 나라들이 입법을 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민사적인 그런 이제 손해배상이나 이런 것의 대상으로 할 거냐.
네. 네.
이걸 형사적 방식으로 한다는 건 법적 안정성에 여러 가지 문제를 낳을 것 같아요. 어디까지를 처벌을 할 건지. 그리고 이제 반의사불벌죄나 혹은 뭐 친고죄 이걸 다 폐지하면 수사기관에 의해서 남용의 여지도 있거든요.
네.
그건 이제 말씀하셨듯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여러 가지 따져볼 문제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익을 고려하면 우리의 경제 구조나 지정학적 위치상 반미도 반일도 반중도 답이 아닙니다.
네.
그거 다 안 된다고 저는 보고요.
네네네.
다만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어쨌든 우리 정서 속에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, 그게 이제 뭐 다양한 형태로 국민들 일이 이제 뭐 표현에 국민들이 그 의사 표현을 하고 있는데, 이거를 일괄해서 법으로 처벌한다는 거는 저 상대가 누구든 어떤 그 이 표현에 대한 처벌이든 그건 바람직한 방식은 아니라고 보고 다른 방안을 좀 강구해야 될 것 같고, 이를테면 지금 국회에서 입법이 계속 안 되고 있는 차별금지법 같은 경우에도 뭐 인종, 국적 등등을 이유로 한 21가지 사유에 대해서 차별을 금지하도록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
형사처벌 조항은 없는 법입니다.
네.
다만 그게 이제 우리 사회 하나의 규범으로서 차별하면 안 된다는 거고, 그걸 위반했을 때 민사적인 제재의 대상은 될 수 있겠죠. 뭐 그런 방안들을 검토해야지, 가뜩이나 명예훼손 모욕죄 처벌이 개인을 지금 처벌하는 것도 좀 남용되는 소지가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집단에 대한 어떤 모욕죄나 집단에 대한 뭐 명예훼손죄까지 확장하는 게 이게 형법의 법적 안정성으로도 바람직한가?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